아, 예쁘죠? 정말 이래도 도색 안 하실 거예요? <laughs> 한 달 후딱 갑니다. <laughs> 도색 한번 하면. 이렇게 하나 해놓고 나중에 뭐 대회 같은 거 있으면 그런 거 이렇게 출품해도 되잖아요. 이렇게 하나 만들어 놓은 거. 그러면서 또 좀 재미가 또 더 생기는 거니까 이렇게 한번 도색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질치생TV 열혈건마입니다. 드디어 YF-29 듀란달 발키리 마지막 시간인 것 같아요. 이렇게 다 조립하고 나니까 처음에 할 땐 <laughs> 힘든데, 이게 아니 뭐 도색하고 이런 게 힘든 게 아니라 이제 시간이 좀 많이 안 나니까 그런 것 때문에 많이 힘들었는데요. 근데 또 그렇게 해놓고 나면 또 뿌듯하더라고요. 잘 나왔습니다. 네, 잘 나왔고요. 이게 파츠 교환식으로 변신을 하는 거긴 한데 프로포션이나 이런 게 잘 나왔어요. 그래가지고 여러분들도 한번 조립하고 도색까지 좀 한번 쭉 한번 해보셨으면 하는 마음으로 영상을 또 만들었습니다. <laughs> 포징샷 올려놨으니까요. 끝까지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이렇게 도색은 다 돼 있고요. 이제 조립만 하면 됩니다. 스티커도 붙여놨어요. 깔끔하죠? 자, 그럼 조립을 해보겠습니다. 깔끔합니다. 조립을 한 상태에서 데칼을 붙여야 돼서요. 데칼도 한번 붙여보겠습니다. 간격을 잘 봐서 이렇게 잘 붙었습니다. 깔끔하죠? <laughs> 역시 이게 도색 한 거하고 안 한 거 차이가 엄청납니다. 얘도 먼저 여기다 끼워주고 빠지죠. 이런 식으로 왼손에 이렇게 끼워주면 되네요. 요 손이 예쁜데 요 손이 또 똑같은 왼쪽 손이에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이게 아쉬워요 또. 그리고 이것도 오른손인데 또 오른손이야. 여기 한 짝씩만 이렇게 있어도 좋을 것 같은데 그게 아쉽네요. 그래서 이렇게 팔은 조립이 됐습니다. 이게 진짜 도색하는 맛입니다. <laughs> 네, 다리 조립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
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. <laughs> 야, 때깔이 역시 이게 도색을 해야 예쁩니다. <laughs> 반짝반짝하니 멋지네요. 역시 마크로스 너무 좋아하는데 프라모델로도 이렇게 하나 갖고 있는 것도 정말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도 제가 도색했을 때는 아시죠? 색깔이 프레임 색깔로 다 칠해놨었는데 보니까 생각해보니까 미사일이더라고요. 원래 이렇게 칠했었는데 다시 조금 바꿔줬습니다. 그러니까 이렇게 바꾸셔도 되고요. 이미지가 이게 괜찮다 싶으면 이렇게 칠하시고, 이것도 괜찮다 하시면 이렇게 놔두셔도 될 것 같아요. 예쁘죠? 정말 이래도 도색 안 하실 거예요? <laughs> 너무 예쁘죠 진짜. 한 달 후딱 갑니다. <laughs> 도색 한번 하면. 이렇게 작품 하나 완성하면 또 이렇게 하나 해놓고 나중에 대회 같은 거 있으면 그런 거 이렇게 출품해도 되잖아요. 이렇게 하나 만들어 놓은 거. 그러면서 또 좀 재미가 또 더 생기는 거니까 이렇게 한번 도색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변신하는 것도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. 이렇게 포문도 미사일도 한번 다 열어줘 봤습니다. <laughs> 예쁘죠? 이렇게 그냥 진한 저먼 그레이의 그런 진한 회색보다 약간 이렇게 메탈 느낌이 있으니까 더 정말 괜찮은 것 같아요. 보시면 이렇게 포인트도 좀 주고 이렇게 보이시죠? 예쁘네요. 정말 잘 나왔네요. 진짜 요즘 이거 칠하고 나서 나온 발키리들 있잖아요. 그 비행기 모드를 이렇게 딱 이렇게 해놨더라고요. 어우, 너무 멋지던데 그거. <laughs> 그거 보니까 또 그것도 해보고 싶어. 일단은 이걸로 완성 이렇게 했습니다. 예쁩니다.
이렇게 <laughs> 빼고요. <laughs> 몸통이랑, 그 다음에 여기, 요것도 좀 빼고요. 이렇게 해주면 완성입니다. 거워크 모드가 이렇게 됐네요. 정말 이 모습이 전 진짜 너무 멋졌었거든요. 와, 비행기에서 다리가 나오다니. <laughs> 그래서 야, 이것 때문에 진짜 너무 멋있게, 정말 팬이 됐어요. 발키리 팬이 됐는데, 너무 멋지지 않아요? 야, 비행기도 너무 멋있고 멋집니다. 이렇게 딱 세울 수도 있고, 너무 멋져요. <laughs> 파이터 모드로도 또 한번 변해 보겠습니다. 아니, 이게 끼워봤는데 여기서 자꾸 여기서 이렇게 붕 뜨더라고요. 여기가 자꾸 이렇게, 여기 보이시죠? 여기 이렇게 툭 튀어나오거든요. 여기 보시면 이렇게 틈새가 있어요. 요 틈새랑 요 틈새, 요 틈새에 여기서 툭 튀어나온 돌기가 있거든요. 그게 끼워져야 돼요. 근데 너무 뻑뻑해. 안 들어가. 또 어차피 여기도 지금 이게 끼워지거든요. 근데 그걸 굳이 이렇게 했을까? 이게 좀 불편하긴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잘라버렸습니다. <laughs> 잘라버렸어요. 그리고 이것도 너무 뻑뻑해. 이게 너무 커가지고. 그래서 이걸 좀 살짝 좀 잘라줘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여기도 살짝만 공간을 조금 주려고, 나중에 뺄 때 좀 빼기 좋으라고 살짝만 좀 잘라주겠습니다. 이렇게 요 정도만 잘라줘도 너무 공간이, 한 요 정도면 될 것 같기도 하고, 너무 헐렁해지는 거 아니야? <laughs> 뺐다 꼈다가 쉬어야 되니까. 아까보다 훨씬 낫죠? 이렇게 좀 잘라줬습니다. 이제 좀 해결됐네. <laughs> 다시 파이터 모드로 다시 한번 연결해서 가보겠습니다. <laughs> 이것 때문에 진짜 고생했네. 아이고 참. 좀 정리해 줬습니다. <laughs> 다시 이렇게 원래 끼워졌죠? 이렇게 들어가고, 요거 보이시죠? 요거 요 속에 들어가서 끼워져야 돼요. 안 보여, 안 보여. 일단 그렇게 해서 끼워주고 여기도 맞춰줘야 됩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위치 잡았죠?
이렇게 해서 그냥 쑥 들어가죠? 여기가 이 라인이랑 딱 맞아야 되네요. 이렇게. 여기도 이렇게 떠버려요. 얘를 좀 나중에 움직여줘야 될 것 같은데, 맞춰서 얘랑. 야, 일체감 장난 아니다. 이렇게 또 끼워주고. 야, 역시 비행기가 멋지긴 멋집니다. 이제 다리 쭉 풀어서 다리를 이렇게 오므려야 되네요. 오므리고 틈새 보이시죠? 여기 요 틈새랑 요거 요 튀어나온 거에 끼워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얘도 쭉 해서 여기에 맞춰서 조금 더 집어넣어 주셔야 될 것 같고, 위치 맞춰서 여기를 맞추고 여기만 딱 튼튼하게 고정시켜 주시고 이렇게 해놓은 다음에, 이게 매뉴얼에서는 이 다리 집어넣을 때 요거를 살짝 올리라고 돼 이렇게 올리라고만 돼 있거든요. 표시가 화살표로만. 요거를 살짝 올렸는데도 계속 안 들어가는 거예요, 이게. 그래서 이게 마감재 때문에 그러나 저는 계속 그 생각하고 있었는데, 이게 완전히 그냥 뚜껑 열듯이 이렇게 완전히 열어주셔야 돼요. 이렇게 완전히 열어줘야 이게 이렇게 들어갑니다. 이 안에 락이 걸려 있어 가지고 엄청 빼다시피 해야 이게 이렇게 빠지더라고요. 이렇게. 와. <laughs> 요거 변신할 때 항상 주의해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러면 락온이 걸려서 안 움직여요. 이건 너무 좋은데, 이게 너무 힘들긴 합니다. <laughs> 이거 찾아내느라고, 와. 그리고 이제 여기만 일단 먼저 딱 해서 고정을 시켜주시는 게 먼저고요. 그 다음에 요렇게 틈새 있는 거는 이렇게 올려주셔야 됩니다. 이렇게. 아니면 여기 살짝 눌러주시든가, 이런 식으로 해서 좀 맞춰주시는 게 더 편해요. 이게 이 거리가 이게 계속 여기 맞추면 여기 안 맞고, 여기 안 맞으면 또 여기 안 맞고 막 이래요. 그래가지고 그냥 차라리 그냥 여기다 딱 고정을 시킨 다음에 여기를 그냥 눌러버리시는 게 그냥 마음 편하실 것 같아요. <laughs> 야, 이거 너무 멋진 거 아니에요? 팔은 이제 <laughs> 빠지고. 야, 이게 이래서, 야, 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딱 포장을 딱 해놨더라고요. 항상 이렇게 탁탁탁탁탁 있더라고. 와, 근데 너무 멋지더라고요. 그래서 날아가는 느낌으로 이렇게 딱 너무 예뻐요. 비행기가 너무 예뻐. 자, 이렇게 세 가지 모드를 다 변신을 한번 해봤습니다. 근데 진짜로 이게 파이터 모드가 진짜 예쁘네요. 제가 비행기도 좋아하긴 하는데, 자, 이렇게 그냥 놔둬도 <laughs> 야, 너무 멋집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발키리 YF29 듀란달 이렇게 도색까지 쭉 또 달려봤습니다. 그리고 이제 변신할 때 그 약간 주의사항 같은 것만 아시면 가지고 놀 수 있지 않을까? 이게 예쁘네요, 볼수록. <laughs> 이렇게 해서 이제 마무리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도 즐거운 취미생활 되시고요. 이렇게 한번 또 쭉 틀어보시면서 한번 따라 해보시기 바랍니다. 네, 재밌어요, 해보시면. <laughs> 네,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 구독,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. 알람 설정까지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